사실 이번에는 이별하는 사람이 점집에 왔는데 일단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별을 왜 했는지를 모르는 거야.
네. 네.
그랬을 때 선생님 알 수 있는지.
이별을 뭐 했는지 자체가 그 사람한테 문제가 있는 거죠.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모른다는 거거든. 그러니까 얼마 전에 어떤 남자분이 오셨는데요. 자기가 호구였대. 어, 다 해줬대요. 장도 다 봐주고. 근데 그 여자가 너무 알뜰하대. 그러니까 휴지도 제일 싼 거. 어, 어차피 닦으면 그만이니까 해서 이왕이면 더 비싸고 좋은 거, 질이 좋은 걸 계속 해줬는데 남자가 또 있었대. 그러니까 자기가 주는 돈으로 그 남자 생활비를 대줬대요. 그 여자가. 그러니까 자기가 그래. 전 호구였어요. 근데도 좋아 죽겠대. 그럼 계속 또 호구할 거냐니까 괜찮대. 옆에 있었으면 좋겠대. 그래도. 그러니까 진짜 호구거든요. 맞잖아. 근데 이게 있는 것 같아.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별을 했을 때 안쓰러운 마음이 들면 안 돼요. 음, 불쌍한 마음이 들면 안 돼.
어,
이 사람이 나 없이도 잘 살 수 있을까? 어, 나 없이도 밥 먹을 수 있을까? 이런 걱정이 되면은 그거는 못 헤어질 것 같아. 그러니까 냉정해야 되는데 비가 막 와. 어디서 혼자 술 먹고 있진 않을까 걱정한다. 그거는 못 헤어져요. 빨리 잡으세요. 어, 내 마음만 더 아프고 시간만 흘러가니까 더 늦기 전에 잡아서 다시 또 호구짓을 하든지 뭐 하든지 그래야 되는데 안쓰러운 마음이 드는 순간부터는 이제 그거는 음, 그냥 호구로 살아야 됩니다. 평생.
음.
다만 이제 내가 조금 덜 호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 이제 무당을 좀 찾는 게 필요하고요.
그러니까 점집에 왔을 때, 아, 이- 너는 호구다.
응.
그러니까 만나지 마라. 이런 조언을 많이 해준다는 거죠.
하죠. 근데 그 호구를 또 하겠대. 본인 스스로가. 근데 어떻게 말려요? 그러니까 인연이 안 돼. 어차피 백 년 흘러가 못 돼. 그러니까 헤어져야지. 손을 빨리 놓는 게 맞아요 하는데 호구로 살고 싶다는데 그 말려서 어떻게 되겠어요? 근데 또 둘이 합의를 붙여주기도 힘들어. 왜? 어차피 못 살아요, 이 사람들은. 어. 끝날 게 보이는데 그 해줬다가 또 무슨 원망을 들으려고 제가.
어, 뭐 그때 선생님이 합쳐줬는데 내가 또 헤어졌어요.
맞잖아.
막 이럴까봐.
어, 근데 나는 안 된다고 했어. 근데 이분한테도 얼마 전에 오셨던 분한테도 잠깐의 재회는 가능해요. 근데 그 끈이 오래 가지는 못해요. 그거라도 하시겠어요 했더니 그냥 자기는 뭐 마음을 비웠다고 하는데 막 울어. 남자분이 울어. 그러니까 안쓰러워. <laughs> 어, 근데 음, 어떻게 했어요? 뭐 그 사람 마음이라는 게 내가 뭐 기도한다고 해서 그 마음이 변하는 것도 아니고 다만 이제 그 사람이 마음을 잡아야지 제가 기도를 하고 뭘 해서 그게 조금 이루어질 수 있는 거가 있는 건데 내가 내 마음도 못 잡는데 무슨 기도빨이 되겠냐고요. 안 되죠. 음.
일단 그런 건 알 수는 있지만 좋은 조언을 해준다. 점집에서는.
안 된다고 이제 알려주죠. 연이 끝났다 없다. 계속 만나는 건 악연이다. 근데 뭐 악연도 하겠다는데 어떡해. 미칠 노릇이에요 진짜. 답답하다.
그럴 때는 이제 헤어지는 게 제일 빠른 거잖아.
당연하죠. 그러니까 내가 진짜 안타까운 건 대한민국에 남자도 많고요. 여자도 많거든. 왜 그 한 사람한테 목매가지고 있는지 진짜 답답해. 뭐 정이 많이 들었겠지. 뭔 정이 그렇게 들었는가는 모르겠는데 호구하지 마세요. 왜 호구하는가? 도대체 진짜 답답하다.
아, 근데 선생님 이야기 듣다 보니까 그거는 조금 이제 공감이 가는 것 같아.
응.
예?
그러니까 항상 내가 뭐 어,
그, 그거 있잖아요. 그, 뭐, 뭐라고 하지?
미련이 남아갖고 아 걔가 어떻게 될까? 내가 없으면 얘가 못할 건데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음. 그것보다도 내가 볼 땐 가스라이팅이다, 그거는. 어.
<laughs> 가스라이팅?
예, 당했다. 그 남자도 근데 그 얘기를 또 하더라고. 저는 가스라이팅도 조금 당했고요. 알더라고. 근데 알면서도 뭐 내가 뭐 하겠다는데 말릴 수 없어요. 그러니까 불쌍하고 안쓰러운 마음이 들 때에는 이별하기는 힘들다고 봐야 돼. 그러니까 그것마저도 냉정함이 딱 들어섰을 때 그때 비로소 그게 이별의 어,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거지.